서브제로 맥스, 서브제로 트리플 다이아 440, 마이너스 1도 세팅, 서브제로. 안녕하세요, 킹라바입니다. 오늘 시간 여러분들께 딴 때랑 다르게 이렇게 나레이션으로 진행하게 됐는데요. 요새 상황이 상황인지라 이렇게 뭐 디테일과 저런 이제 시타 영상은 촬영을 해두고 제가 따로 이제 그 촬영 장소를 좀 섭외하는 데 있어서 어려워가지고 이렇게 나레이션으로 진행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연 초중반에 발표를 했죠. 사실은 작년과 같은 계획으로 여러 클럽의 리뷰를 하려고 계획은 했으나 킹라바가 아무래도 장타 선수로서 이렇게 시합을 뛰고 하는 데 있어서 클럽사의 도움이 없으면 사실 어려운 부분이 좀 많이 있어서 캘러웨이 소속의 이제 장타 선수로서 시합을 뛰고 활동을 하려다 보니까 이제 생각을 해보니 이러면서 타사의 드라이버를 좀 리뷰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싶어서 당분간은, 그리고 제가 캘러웨이 선수로서 활동하는 동안은 캘러웨이 제품 외에는 되도록 리뷰를 좀 자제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타사의 드라이버는 또 좋은 분들께서 많이 리뷰를 해주실 테니까 그런 점을 참고하시고요. 킹라바는 이제 캘러웨이 제품과 뭐 이런 것들을 위주로 리뷰하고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은 이제 지난 연 초중반에 발표를 했었죠. 그 리뷰도 했었고요. 지금은 서브제로 클럽을 치고 있고요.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는 이제 매버릭 일반과 매버릭 서브제로 두 가지를 비교했는데요. 이후에 저는 서브제로를 지금 이 순간까지 꾸준히 치고 있어서 지금 요게 딱 보이는 제 뭐 평균 모습이라고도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오늘은 리뷰를 위해서 일부러 50볼 스피드, 아니 50 헤드 스피드죠. 50 헤드 스피드 위주 75 볼 스피드 근처를 노력하면서 많이 샷을 했는데 초반이라서 그런지 약간 뭐 안 맞는 샷들도 조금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런 것들을 보면은 제가 원하는 뭐 launch angle 내외와 또 2000 초중반에 백스핀이 이렇게 어느 정도 발생되고 있는 게 평균 값입니다. 요게 이제 제가 친 서브제로고 마이너스 1도 세팅을 해 놓은 상태였고요. 마이너스 1도 세팅 맥스. 다음은 이제 맥스 드라이버인데 요거는 많이 생소하실 건데 역시나 이 부분도 이렇게 헤드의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실제로 시뮬레이터 치고 그 이후 레인지에서 제가 이제 실제로 연습을 많이 해봤는데 저라면은 이제 제 기준으로 저라면은 필드에서는 맥스를 저는 무조건 써야겠다 싶더라고요. 그 이유가 2년 전에 나온 이제 핑사의 맥스 드라이버처럼이나 관용성에 특화돼서 나온 모델이고 이 드라이버는 성격이 굉장히 좀 확실합니다. 스트레이트에 드로우를 많이 지향하고 지금 처음 보신 공처럼 저렇게 많이 나오고요. 그러니까 슬라이스 방지에 노력을 많이 기울인 초중급자용 드라이버인데 앞에 무게추가 힐 쪽에 좀 쏠려서 있거든요. 당연히 슬라이스를 방지하기 위함이고 앞쪽에 있다 보니까 무게추를 저라면 저기서 제가 늘리면 솟구치지 않는 볼 탄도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멀리 쳐야 되는 장타 시합이나 이런 게 아니라면은 저는 맥스 드라이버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아마 앞으로도 종종 좀 자주 많이 이용을 할 것 같아요. 필드에서 이렇게 뭐 비거리가 많이 딸리거나 유독 맥스라는 이유로 덜 나가진 않거든요. 지금 이런 것들이 초급자를 겨냥한 드라이버면서 백스핀이 저렇게 2000대에 굉장히 좀 머물러 주는 게 저는 뭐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이제 성격이 이 드라이버는 확실하거든요. 제가 페이드를 좀 구사하려고 노력을 해도 굳이 구질이 걸리지 않고, 그리고 좀 주변부에 맞는 실수가 있어도 역시나 관용성에 있어서 맥스라는 점을 이렇게 딱 잡을 수 있는 것처럼 성격이 굉장히 좀 확실한 클럽이어서 저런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오늘 제가 서브제로 맥스, 서브제로 트리플 다이아, 서브제로 원다이아 440cc죠. 네 가지를 다 이렇게 스윙을 할 건데도 이 중에 사실 가장 좋은 구질과 좋은 퍼포먼스는 맥스였어요. 촬영 중이라 가지고 잠시만 앉아주세요.
그래서 요때는 지금 제가 약간씩 하단에 조금씩 맞는 게 있어서 좀 아쉽게도 launch angle은 조금씩 낮게 나왔는데 실제로 밖에 쳐보니까 그렇게 뭐 바닥으로 낮게 가는 공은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요 점에 있어서는 초급자가 예를 들어 캘러웨이 브랜드의 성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드라이버를 고민인데 나는 아직 슬라이스로 좀 고민이 많아 하시면은 매버릭 일반, 매버릭 서브제로보다도 맥스가 가장 아마 어울리실 것 같습니다.
서브제로 트리플 다이아.
예, 다음은 이제 서브제로 트리플 다이아인데 이게 이제 초반에는 같이 안 나왔던 모델인데 이 공식 홈에 가서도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알 수 있을 것처럼 그 투어 선수들을 위해서 만든 좀 상급자 모델입니다. 트리플 다이아는 이제 뭐 우리나라에는 지금 원 다이아랑 트리플 다이아 두 가지가 있고, 저는 오늘 트리플 다이아를 먼저 시타를 하고 그 다음에 원 다이아인 440cc를 시타를 할 건데, 좀 뭐 첫 번째 특징은 지금 일반 서브제로 모델과 똑같이 450cc예요. 그러면 10cc라도 좀 작다는 거는 그만큼 공기 저항을 줄여서 당연히 이제 뭐 비거리에 좀 더 헤드 스피드에 좀 더 이점을 얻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아마 제 예상에는 투어 선수들은 아마 이 트리플 다이아를 조금 많이 쓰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일단 첫 번째는 고탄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페이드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. 조금 전에 맥스 쳤을 때랑은 좀 이렇게 느낌이 많이, 궤적이 많이 다르죠. 초구가 스트레이트의 페이드 느낌, 지금 두 번째, 세 번째가 둘 다 이렇게 연속적으로 좀 페이드가 나오는데, 뭐 속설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. 이게 슬라이스에는 말을 걸어볼 수 있고 코스에 어느 정도 찾을 수 있는데 훅이 나면은 어떻게 말도 못 걸어본다고. 그래서 투어 선수들이 싫어하는 이제 훅이 굉장히 좀 방지가 되는 모델에, 이거는 중급자라고 보기도 그렇고 사실은 딱 봐도 상급자 모델입니다. 중심에 맞는다라면은 굉장히 폭발적인 비거리나 이런 것들이 좀 잘 나올 거고요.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가장 먼 비거리를 내기 위한 드라이버이고요. 그리고 그만큼 일반 서브제로보다는 조금 더 예민한 맛이 좀 있습니다. 또 반대로는 훅을 조금 더 억제하는 면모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충분한 탄도랑 충분한 비행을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게 지금 트리플 다이아인 것 같습니다.
이제 마지막 5개만 치고 끝내겠습니다.
예, 레슨 중에 지금 회원이 오셔가지고
아니에요.
원 다이아 440.
마지막으로 시타할 것은, 마지막으로 시타할 건 440cc래요. 아주 예전에나 쳐보고 지금은 없는 건데, 왜 이거에 이렇게 좀 놀래냐면은 그 10cc를 줄인다는 자체만으로도 정말 쉽지 않은 선택이거든요. 근데 그걸 만약에 줄였는데 그다지 관용성이 떨어지지 않는다면 당연히 얻어갈 수 있는 혜택은 비거리고 헤드 스피드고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헤드 스피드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50 정도에 최대한 맞춰서 스윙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. 그리고 볼 스피드도 사실은 75가 나오는 똑같은 스윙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. 근데 여러분들 요 화면은 잘 보면은 센서가 오류가 좀 난 것 같아요. 왜냐면 볼 스피드는 적당하게 나왔거든요. 굉장히 적은 백스핀이 걸렸는데 헤드 스피드는 저기 표기한 대로 지금 조금 잘못 나오는데 뭐 요 정도 오류는 감안할 수 있죠. 그리고 스핀이 굉장히 좀 적게 잘 잡히고요. 이거는 또 트리플 다이아랑 또 좀 다르게 전체적으로 드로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친 지금 세 번째 공까지도 3연속 이제 드로우 성향의 지금 공이 이렇게 나왔거든요. 이런 거 보면은 아, 트리플 다이아랑 원 다이아랑 450cc, 440cc 넘어가면서 추구하는 바가 굉장히 좀 다르구나, 그런 면을 볼 수 있고요. 저라면은 이거를 장타대회 때까지도 좀 염두해 볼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CC가 굉장히 작은 만큼 에너지를 모아 가지고 조금 더 sweet spot이 조금 작아지는 단점도 있겠지만, 장타대회에서는 이런 성향의 드라이버를 칠 때 가장 사실은 실력이나 내가 이렇게 실제 공을 쳤을 때 대비 좋은 퍼포먼스를 좀 기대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폭발적으로 터지는 공이 나오기가 좋은 성향인 거죠. 비거리가 지금같이 이런 공을 낼 수 있는데, 이런 면에 있어서는 지금 이렇게 최근에 출시된 맥스랑 서브제로 트리플 다이아 그리고 서브제로 원 다이아 이렇게 시즌 중반 후반 넘어가면서 나온 모델인데, 이제 두 가지는 다이아가 박힌 모델은 사실은 투어 선수를 겨냥한 상급자 모델이고, 일본과 한국에서 잠시 잠깐 한정판으로 파는 모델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시즌 중반에 캘러웨이 성향의 드라이버나 이런 브랜드의 그 드라이버가 내 스윙 성향과는 많이 맞는데 조금 2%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리뷰에 나온 드라이버들을 한 번쯤은 시타해 보시고 선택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